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 함께 대하겠습니다. 바울은 아테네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온 도시가 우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고 격분하였다. 그래서 바울은 회당에서는 유대 사람들과 이방 사람 예배자들과 더불어 토론을 벌였고 또한 광장에서는 만나는 사람들과 날마다 토론하였다. 아테네 전도 자체가 실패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복음을 전할 때 자신의 언변이나 지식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을 의지해야겠다는 결심을 가져다 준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어떤 심정으로 또 어떤 내용을 그들에게 전하고 싶었는지입니다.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려서 복음을 전할 수도 있지만 혼자라도 바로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게 된 것은 바울의 눈에 들어온 우상이 가득한 아테네 도시였습니다. 성경은 그가 격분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표현은 참을 수 없는 질투라는 의미를 함께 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 표현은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분노의 표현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 일하시는 성령님이 그로 하여금 의분케 하는 분노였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십계명 중에서 너희는 너희가 섬기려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이든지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못한다. 너희는 그것에게 절하거나 그들을 섬기지 못한다. 나 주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아테네가 철학의 도시이면서도 또 하나는 신들이 가득했던 도시입니다. 당시에 약 한 삼만 개 정도가 되는 우상이 가득했다라고 합니다. 그것을 보며 사도 바울은 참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면서 또 그 하나님의 영광을 도적질하는 우상들을 보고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길로 바로 안식일에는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고 평일에는 아고라라고 하는 그 광장에서 복음을 더 힘있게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른 죄에 대해서도 엄중하게 물으셨지만 처음부터 불러낼 때부터 엄하게 다스리신 것은 우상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불러낸 이유도 여기에 있으며 또한 출애굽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던 것들, 또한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끊임없이 말씀하신 것은 우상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복음은 생명에게 참 자유를 주는 소식입니다.
죄와 허물로 그 모든 사슬 가운데 묶여있는 자들을 자유케 하는 복음입니다. 바울은 우상으로 가득한 아테네에서 우상들을 보며 분노했던 것은 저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생명들이 참 자유의 생명을 살지 못하고 종노릇하게 만든 것이기 때문에 분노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자유케 하시기 위해 모든 희생을 치르셨습니다. 심지어 그의 아들까지 내어주셔서 치르신 대가가 우상의 손아귀에서, 사단의 결박에서 건져내기 위함입니다. 참된 해방을 주시기 위해, 참된 자유자로 살기 위해 종노릇하는 것을 보실 수가 없어서 우상에서 건져내시고 그렇게 엄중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 주변에 우상으로 가득해서 하나님의 생명들이 자유를 잃고 종노릇하는 것을 볼 때 우리 안에 정말 의로운 분노가 있는가? 또한 그 의로운 분노는 참된 자유를 잃어버린 자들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는 행동으로 드러나고 있는가? 이 부르심에 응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사단이 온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입니다. 우상에게 도적맞은 인생으로 사는 자들을 건져내려는 의로운 분노가 우리 삶 가운데 전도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